벤탕시장 몇 번 출구고 출구가 많이 있어서 저 작은 광장에서 우회전해서 바로 들어오면은 이게 몇 번 출구인지 모르겠네. 여기입니다. 그 앞에 요렇게 유튜브에 여행자들이 수천 번 올린, 밑에는 베틴 은행도 있고 마이반 하땀 이게 유명한데 똑같아요. 환전 금액은 비슷합니다. 여기가 사람이 더 많네. 나는 갔던 곳 가야지. 하땀으로 가야지. 빈증에서 한 시간 반 만에 도착해서 뭐 공항까지 가면 공항에서 버스 타고 오면은 오백 원이면 오는데 또 한 시간 걸리니까 바로 중간에 내려서 오토바이 타고 오만 원 주고 왔습니다. 이게 빠르지. 호-, 호텔은 그 근처에 잡혀, 잡았으니까. 요즘, 요즘 십, 좀, 좀 많이 올라서 지금 십, 십팔 점 오 정도 합니다. 한국 돈 곱하기. 계엄 선포하고 나서는 한국 이미지가 안 좋아서 엄청 내렸습니다. 십칠 정도. 근데 지금 십팔 점 오로 올라갔습니다. 더 올라가야 되는데 하땀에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. 십팔 점 오, 십팔 점 삼 정도 바꿔주겠죠. 요 근처에서 도보 사 분 거리에 삼 일 호텔 잡았습니다. 여기서 저 가가지고 버스 타고 가면 공항까지 오십 분이면 갑니다. 이십오 일날 여덟 시쯤 버스 타고 가야죠. 공항으로 가야죠. 벤탄시장 여기 삼십 다시 사 입구에 적혀 있네요. 그 앞에 멜반 여기 사든지 여기서 바꾸면 됩니다. 아이고 다리야. 여기, 여기서 조금 걸어가면은 며칠 전에, 며칠 전에 갔던 브이브이엔 거기 여행자 거리 나오는데 세계, 세계에서 온 여행자들 외국 사람 또 보이네. 저녁 되면 난리 납니다. 거기는 젊은 사람 가는 곳이지 나이 먹은 사람 가는 곳이 아닙니다. 나이 먹은 사람은 나밖에 안 보이더라고요. 와, 요 인도 쪽 사람들인데 돈 있는가 봐. 여기 부킹 오피스. 저번에 하노이 갈 때 여기서 비행기 예매했는데 비엣젯. 건물들이 이래요. 건물들이. 이 신발 어떻게 바꾸네, 마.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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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Hey.
아이씨, 아이 괜찮아. 이렇게. 멀쩡한 신발을 뭐 때문에 이 새끼 바꾸라노. 줄을 한번 서보겠습니다. 이거 유심히 안 되지. 팔 일, 팔 일째인데 왜, 이거 십, 십오 일 정도 쓴다던데 왜 안 되지? 줄을 한번 서보겠습니다. 일단 가서 호텔에 가서 체크인하고 괜찮으면 저녁에 둘러보고 하겠습니다. 저기 세븐일레븐도 있고 저쪽에 마트 한번 가봐야 되겠네요. 저녁 영상으로 뵙겠습니다.